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떻게 한 주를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들? 음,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수익형 부동산에서 기본적인 회계 처리 방법 어, 뜰에서 있죠. 구체적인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아마 아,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주말에 이렇게 서울이든 경기도든 뭐 전라도 쪽이든 음, 전국 각지에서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구체적인 부분은 제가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 상식적인 수준에서 회계 처리 방법 부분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앞으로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전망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그 이렇게 연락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멘토님은 어떤 분인가요? 라고 말씀을 좀 하시던데요. 어, 제보고 음, 저 이름을 또 뭐 어떤 식으로 불러야 되느냐야 뭐 이런 분들도 꽤 계시고, 늘 만날 때마다 그래서 그냥 저보고 멘토라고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멘토님으로 이야기해 주십시오 라고만 제가 하고 말거든요. 그렇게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 여러분들 유튜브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저는 포항공대를 나왔었다고 했죠. 포항공대 나오고 저는 그냥 대학원까지 졸업한 다음에 에, 그 뒤에 대기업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뭐 광양에 있는 곳에서도 있었고 포항에 있었다가 어, 서울 본사에서 나중에는 그 신사업 아이템 경영 쪽에 어, 새로운 자회사를 만드는 이런 쪽에 에, 또 엠앤에이를 한다든지 이런 쪽에서 활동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서 있다가 음, 그냥 딴 이유는 없었고요. 회사도 다 좋고 했는데 개인적으로 사정에 의해서 그냥 회사에서는 저를 붙들려고 하는 것을 그냥 제가 그냥 그만두고 싶어서 그만둔 것 뿐이었고, 물론 주변에 에, 이 저희 그 친인척이나 아, 주변 분들은, 지인분들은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었지만 그냥 그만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에, 내려와서 음, 제가 어, 학생들을 지금은 가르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이게 제가 아, 십몇 년 전부터 그냥 고향에 내려와서, 고향은 물론 여러분들 여기 부산 쪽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전 개인적으로는 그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소위 말하는 우리가 지식인이라고 하는 어, 사람들 입장에서는 보면 좀 깔끔한 걸 좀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 제 같은 경우는 좀 그랬었습니다. 보통은 좀 그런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음, 근데 에, 저도 이렇게 집합 건물에 어, 임차인으로도 있어봤고, 음, 투자를 해서 소유주로도 있어보고, 뭐 이렇게 다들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좀 엉망이었던 부분이 십몇 년 전부터 이렇게 일어났었고, 그래서 음, 그런 부분을 직접적으로 음, 저는 좀 해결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실전적으로 다 뛰어왔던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론적인 부분은 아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조언을 드리는 부분을 있죠. 여러분들 실사구시 차원에서 여러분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그거는 실전에서 뛰어본 사람들이 그거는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누구를 비교해서 그런 것보다는 비교하면 조금은 이해가 될 것 같아서 그러는 건데요. 변호사분들은 그 소송에 대해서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부동산에 대한 투자, 그리고 그 투자한 사람들 입장에서 어떻게 이거를 이 부동산을 가꾸어 가느냐 하는 부분, 거기에서 필요 조건으로 변호사도 필요한 경우도 있고, 각종 어, 뭐 용역 계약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의 봤을 때, 어, 저는 실무적으로 음, 어떻게 해야만이 어, 이렇게 예, 자산 가치를 효율화를 시켜서 결국에는 효과적으로 일으키게 되느냐라는 부분에 에, 상당히 예, <clears throat> 저는 초점을 좀 봤었고요. 그 과정에서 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았어서 여러분들께 아마 사 년이나 오 년 전부터 여러 유튜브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제가 고민을 했던 겁니다. 사실은 그런 이야기들을 할까 말까는 했었습니다. 제가 이게 사실은 안 하면 여러분들 다수는 뭐 피해를 보는 사례가 좀 많고요. 제 주변에도 물론, 음, 지인분들, 친구들이나 지인분들은 다들 사업을 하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사업가 관점에서는 또 다른 부분을 또 보기 때문에, 음, 이런 이야기를 과연 제가 해야 될까라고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음, 뭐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부분도 있었고요. 음, 저하고는 관련은 없지만 투자하신 분들 중에서 몇몇 분들은 시름시름 앓다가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제가 목격한 분들 중에서는. 그래서 아, 이게 좀 심각하다, 음, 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특히 노후 관리를 위해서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 아, 그런 경우가 좀 계셔가지고 언제부터라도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는 드려야 되겠다 해서 음, 사, 오 년 전부터 아마 여러분들께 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여러분들이 에, 좀 앞으로도 어, 필요한 부분들은 좀 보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거는 오셨을 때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겠다 했습니다. 각종 서류들이나 이런 구체적인 부분은 제가 못 알려드립니다. 아, 요걸 갖다가 악용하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또 어떤 분들은 아, 이게 유튜브 이런 게서 돈이 아닙니다. 관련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런 거하고 전혀 관련이 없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은 순수한 마음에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 제 얼굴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도 제 자식이 벌써 대학생이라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얼굴은 좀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젊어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laughs> 젊기는 젊습니다. 일찍 결혼했기 때문에 젊기는 하지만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하고의 그 방송에서의 인연이지만 여러분들 좀 더 이렇게 집합 건물에 대해서는 잘 보셨으면 합니다. 자, 서두는 여기까지로 여러분들을 하도록 하고요. 어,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어, 이겁니다. 아, 그 우리 부동산에 있어서의 회계 부분인데, 어, 일단 그 집합 건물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우리 관리단은 비법인 사단이 되는 거죠. 비법인 사단, 그 법인이 아닌, 그러니까 단체들로 모인 거죠. 어, 투자자들의 단체로 모인 비법인 사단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비법인 사단이 되게 되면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 어, 과반이 넘게 되면, 음, 관리단이 당연히 분양사에서 요거에 대해서 운영 권한을 다 넘겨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분양자가 과반이 넘게 되면 어, 소유자들의 단체로 어, 비법인 사단을 만들어서 그 비법인 사단의 통장을 만들어서 거기에 모든 관리비뿐만 아니고 모든 권한을 관리단이라고 하는 이 조직 체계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기본이겠죠. 제가 이거 상식적인 부분을 계속 말씀드릴, 거기에서 뭐 이렇지 않을 때도 있고 저럴 때, 그거는 여러분들 그 사람들 이야기고 상식을 자꾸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과반 이상이 분양이 과반 이상 되고 나면, 다시 말해서 중도금을 치루었을 그 시점부터가 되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법률적인 부분은 여러분들 인터넷 찾아보면 중도금을 내었을 그 시점부터는 소유권이 이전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등기부상은 그거는 그냥 형식적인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고, 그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법, 비법인 사단에 있는 통장으로 돈이 들어와야 되고, 관리비뿐만 아니고 그 비법인 사단으로 모든 운영 권한을 다 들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호텔도 그렇고 상가도 그렇고 비법인 사단에서요. 그래서 기, 비법인 사단에서의 그 통장에서 회계 처리를 정확하게 해서 있죠. 거기에서 남는 돈은 있죠. 만약에 그 운영 비용을 다 쓰고 어, 남는 돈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어, 소유자들의 권한 같으면 소유자들의 에, 권리로 당기순이익으로 들어가는 거고, 또 어떤 경우는 그 입점주 분들의 에, 이렇게 권익으로 들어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애매한 경우는 입점주 분들의 권익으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경우에 한해서는 입점주분들의 당기순이익으로 들어가서 있죠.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여러분들 이제부터 반대 방향을 이야기할게요. 대부분의 여러분들 집합 건물에서는 이상하게도 차명 계좌로 어, 여러분들 관리비를 받아가고 있죠. 그 차명 계좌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 관리업체의 통장 계좌, 차명입니다. 여러분들. 그것이 정당하다 정당하지 않다, 정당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관리단, 비법인 사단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관리단 조직이 안 돼 있다 보니 그런 사람들이 관리업체 통장으로 돈을 받아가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된다라고 생각해야지 그 이해가 된다라고 하시는 <laughs> 분들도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관리업체 통장으로 들어가서는 안 되고요. 어, 그래서 관리단 조직을 그래서 꼭 만드시라 라고 하는 부분이었고, 둘째, 또는 어떤 특정 개인의 계좌로 돈이 흘러 들어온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데가 많이 있죠. 그렇게 해서 나중에 횡령 배임인이 소송을 하게 되었을 때 그게 횡령 배임이 안 되더라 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관리단 조직이 제대로 안 돼 있는 경우에 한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 경우조차도 우리 검찰에서 제대로 사실은 파헤쳐 가지고 있죠. 거기에 대한 엄격한 잣대로 횡령 배임으로 넣어줘야 되는 부분이 음, 좀 더 투명하고 어, 여러분들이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렇지 않은 부분이 제가 봐도 좀 안타까운 부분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과거에 국회의원들 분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그거는 사적 자치 영역이라는 소위 그런 부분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무튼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시간이 좀 많이 좀 걸릴 거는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리단을 조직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회계의 기본은 통장, 관리비에 대한 통장, 이런 부분이 전부 다 관리단 통장으로 다 들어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첫째 기본 요인입니다. 빗대어서 다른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 정치권에서 지금 보면 윤미향 국회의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분도 보면 그, 그 정의연대에서 하고 있는 부분인데, 그것도 비법인 사단인데, 우리 지금 집합 건물에 있는 비법인 사단하고 다른 점은 어, 거기 정의연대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음, 도움을 많이 주신다는 겁니다. 그 국가에서도 몇 억씩 돈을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는 일반인들이 기부금 형태로 돈을 주기도 하는데, 우리 집합 건물에 있는 관리단 조직에서는 기부금을 주고 이러지는 않죠. 국가에서 돈을 주고 있지 않다는 거니까 우리가 사실은 더욱더 힘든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정의연대보다도. 어떤 구조인지를 여러분들 그걸 먼저 파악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또 뭐냐면 국가에서 이렇게 돈을 이렇게 보조금이라 이렇게 또는 그 일반 분들한테 기부금을 받아왔기 때문에 더욱더 철저하게 거기에 있는 정의연대라고 하는 거기에 있는 비법인 사단에 있는 통장으로 돈이 들어와서 회계 처리가 투명하게 돼야 되는 것이 상식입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뭐 그 윤미향 그 국회의원 통장으로 들어가서 뭐 이렇게 돼서 뭐 처리를 했다, 뭐 투명하다라고 하는 자체가 문제 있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어떤 뭐 여다 야다 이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차명 계좌라는 겁니다. 어, 비법인 사단에서는 차명 계좌를 이루었다는 그 자체만으로 여러분들 그 돈의 처리가 깔끔하지 않고, 그것은 분명히 어떤 어, 본인이 무엇을 쓰기 위한 그 처리로 아니면 세금 탈루할 수 있는 또는 개인적인 목적을 위해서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에, 처리로 했다라고 발, 밖에 볼 수가 없는 그 상식 아닌가요, 여러분들? 단체의 어떤 돈을 어떻게 개인이 있죠. 그 단체의 모든 권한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집합건물 같은 경우도 비법인 사단이기 때문에 어떻게 한 사람이 구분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것 뿐인데 그 건물 전체 다를 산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개인 통장으로 돈을 받을 수가 있는가요? 다른 이야기 한다면 어떻게 관리업체가 그 건물에, 여러분 집합 건물에 어, 주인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것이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그걸 반드시 그 얼렁뚱땅하게 이렇게 넘어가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차명 계좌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불법이 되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집합 건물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음, 아직까지도 어, 공권력에서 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 말씀드렸다시피 국토부로 이관되어서 좀 더 어 공권력이 좀 음, 여기도 좀 투입이 좀 되어서 음, 이게 좀 철저하게 에, 형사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해야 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그 둘째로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그 특히 한자 수익형, 어, 그 호텔이라든지 생활형 숙박시설, 레지던트 호텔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것들에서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하셔야 될 부분은 그 건물의 주인은 여러분들입니다. 구분 소유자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예, 관리단에 있는 여러분들이 건물의 주인이라서 시행사라든지 운영사는 어, 주인이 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그 건물에 대한 관리권과 운영권을 다 들고 있는 겁니다. 관리, 다시 말합니다. 여러분들에 대해, 여러분들 건물에 대한 소유권, 소유권, 그리고 건물 관리권, 세 번째, 건물에 대한 운영에 대한 권한까지도 다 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소유권은 각자가 구분 등기로 되어져 있고, 그리고 공용 부분에 한해서는 관리단 단체에서 대표 권한을 가지고 비법인 사단에서 여러분들의 전체의 의사결정, 즉 의사결정 즉 총회에서 여러분들이 발의해서 결정이 되는 것이고, 건물 관리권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고, 그 건물 관리에 대한 관리업체에 대한 용역이라든지 엘리베이터, 뭐 소방 이런 각종 용역 계약들은 여러분들, 어, 관리단 조직에서 용역을 주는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역을 준다라는 말은 그 부분에 한해서 위임 권한을 조금 주는 것 뿐이고, 실질적인 총 권한과 책임은 우리 관리단 조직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하셔야 되고, 어, 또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운영 권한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운영회사가 가지고 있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건물이잖아요. 여러분들 소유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있는 거고, 그 운영 권한도 여러분들 관리단에서, 전체 관리단에서 여러분들 다 그, 그 일심으로 단결을 하셔서 좋은 운영회사를 있죠. 공개 입찰을 통해서 음, 운영회사를 이렇게 데리고 온다든지, 또는 에이비에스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튼 간에 어, 그렇게 통해서 있죠. 어, 여러분들의 수익을 그, 그러니까 용역 계약을 맡길 뿐이고, 거기에 있는 위임 계약서를 잘 마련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있죠. 을이 되어 가지고 알아서 해주겠지, 시행사에서나 또는 어 뭐 운영사라든지 건물관리업체가 알아서 해주겠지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 대한 주인에 대한 권한을 잃어버리고 노예가 된다라는 사실은 제가 누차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각종 매출이라든지 에, 그리고 비용, 거기에 따른 당기순이익, 그리고 매년마다 자산 가치가 자산이 계속해서 쌓여 있겠죠. 자, 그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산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재무제표는. 그런데 반해서 여러분들이 에, 대체적으로 음, 여러분들의 자산에 대해서는 생각하지도 않고 어, 이렇게 그러한 관리업체나 그 운영사라든지 시행사에 거기에서 돈으로 그쪽으로 돈이 다 들어오게 해서 그 사람들의 그 재무제표 자산을 여러분들 자산인 양 착각하고 있는 분들도 굉장히 지금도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사항도 어, 여러분들이 제가 아는 바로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 구십 퍼센트 이상일 겁니다. 거의 구십오 퍼센트 넘어갈 건데요. 당연하게 여러분들이 여기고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어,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고도 계속해서 여러분들 전체 틀을 한번 잡아 보십시오. 그래서 오늘 그 요점은, 어, 뭐냐면 관리단으로 모든 자산이 다 들어와서 거기에서부터 각종 용역 계약들이 일어나는 구조가 정상적인 구조이다라고 하는 거고, 관리단 동작으로 들어왔을 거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회계 처리는 투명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그 회계 처리는 별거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집안에서 살림살이를 야무딱지게 하듯이 살림살이를 잘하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 여러분들 회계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돈이 입금이 되고 출금이 될 때 입금은 되면서 출금은 꼭 필요한데 돈을 써야 되지 이것저것 뭐, 음? 낭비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꼭 필요한 데만 돈을 쓰도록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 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건물 관리에서도 관리업체에 문제가 있을 때 관리업체를 바꾸고 더 좋으면서도 서비스 잘해주면서 관리비가 낮아질 수 있는 부분은 낮추도록 하고, 직원들에 대해서도 많으면은 직원들을 좀 줄이도록 하고, 줄이더라도 복리 혜택을 제대로 주도록 하고, 이런 부분은 가장 필수적인 부분이고, 게다가 아니 직원들 그 뭐 관리비가 싸진다고 하면 서비스가 안 좋아진다 더 이렇게 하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경영을 하는 우리 집합 건물은 투자에 대해서 효율화 효과성을 가지고 있는데 왜 관리비가 높아져야 됩니까? 그래야 효율화 된다는 말이 어불성설입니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예, 경영 관점에서 모르는 분들이 하시는 이야기라고 저는 봅니다. 제 이거 이야기 아니고는 팩트입니다. 이거는 추정하는 것도 아니고 예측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경영에서의 기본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좀 유심히 보도록 하시고요. 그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그 우리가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는 어, 보실 때 투자를 하실 때도 어떤 곳에 상가든 호텔이든 그 근방에서 여러분들 더 이상 어, 개발할 수 있는 그 땅들이 없을 때 없고, 어, 그리고 그 개발을 했을 때 재개발을 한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거기서 수요 창출이 특화되어서 나올 수 있는 곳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개발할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은 곳은 여러분들이 오히려 어, 공급이 많아지고 수요가 떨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수익 구조에서 별로 안 좋을 겁니다. 그 점도 꼭 감안을 하셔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코로나 사태로 여러 가지가 좀 힘든 거는 알겠는데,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금, 금 있거든요. 금 시세라고 하는 부분도 많이 지금 떨어지고 있고, 어, 우리가 원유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로 갔다가 지금은 계속 삼십사 달러까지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에는 오십 불까지도 일 배럴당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기 때문에 이제 주식시장의 분들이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음, 그 투자할 곳이 없어서 지금 되었지만 지금은 이제 약간씩 좀 올라가긴 한 둔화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이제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에 이제 드디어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거래량도 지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에, 그 주택 부분은 빼고 제가 말하는 겁니다. 아파트 이게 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제가 말씀은 왜 그러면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게 투자를 했는데 그렇게 수익이 많이 안 나느냐, 월세도 좀 작아지고 거기에 대한 미래 가치도 안 좋아지고 이랬느냐라고 하면 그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체가 되어서 관리단에서 주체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아서 그런 거고, 관리단 주체가 되는 분들은 좀 똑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웬만하면. 그리고 투명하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살림살이를 야무딱지게 할 수 있는 이런 분들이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에 대해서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부동산이든 동산이든 상관없이. 회계는 여러분들 그렇게 어려운 거는 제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살림살이 하듯이 그렇게만 제대로만 회계 처리를 하시면 되고, 차명계좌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 또 한 주간 잘 보내시고, 음, 늘 저는 주말이면은 멀리서 많이 오시는데 제가 일일이 지금 말씀을 드리죠. 구체적인 부분을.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혜택을, 도움을 받으실 거라고 분명히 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